경북 예천 출신 대학생이 캄보디아로 출국했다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캄보디아로 간 또 다른 삼십 대 남성도 연락이 끊겨 생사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남성 어씨는 가족에게 이천만 원을 보내주면 풀려날 수 있다는 영상통화를 마지막으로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가족들은 그제서야 어씨가 캄보디아에 간 사실을 알게 됐고 경찰이 외교부와 함께 수색에 나섰지만 두 달째 행방은 묘연합니다. 앞서 숨진 예천 출신 대학생 B씨 역시 박람회에 간다며 출국했다가 범죄 조직에 유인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조직은 B씨를 대포통장 모집책으로 이용하려 했고 경찰은 이미 조직원을 검거해 상선을 추적 중입니다. 경북에서는 이와 비슷한 해외 실종 신고가 이미 오 건이나 접수된 상태. 캄보디아 등 동남아에서 고수익 알바로 유혹하는 해외 범죄 조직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